안녕하세요. 국민차 매매단지 서화모터스 김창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베라크루즈 사륜 모델이고요. 등급은 이제 삼백 엑스 디럭스 모델입니다. 연식은 공칠 년 오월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만 칠천이백사십오 킬로미터로 굉장히 짧은 차량이시고, 그리고 이게 차주도 일 인 차주십니다. 일 인 차주로 계속 가지고 계셨고, 그리고 사고 상태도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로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색상은 보시다시피 은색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은 이제 칠백만 원입니다. 칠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은 편이에요. 지금 공칠 년식인데 이 정도 주행거리면 뭐 오 년 정도만 해도 십만 킬로미터는 충분히 탈 수 있는 상태인데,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 차주라는 거, 용, 저, 전혀 바뀐 주인이 아니시라는 게 제일 또 중요하고요. 휠 상태는 기본적으로 타이어는 제가 앞뒤 한번 봤어요. 앞뒤 봤는데 한 사십 퍼센트 정도씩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아직 좀 더 타시다가 교환하셔도 되고요. 휠은 전반적으로 이, 뭐 생활기스 정도, 뭐 크게 뭐 굴절이나 이런 건 없, 없고 생활기스 정도 있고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아무래도 이제 장기스들이 있어요. 뭐 이런 거는 진짜 뭐 세월의 흔적들이기 때문에 장기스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네, 이렇게 곳곳에 생활의 흔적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이쪽 타이어 한번 보시면 이쪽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제 저쪽보다는 조금 더 뭐 기스가 이런 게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양호하다고 볼 수 있고요. 네, 저기 오른쪽 바퀴 앞쪽만 조금 굵게 기스 있지 나머지는 그냥 전반적으로 괜찮은 상태네요. 여기도 외관 도장 보시면 이쪽은 좀 장기스들이 덜 보이고, 네, 이런데 이제 좀 칠, 뭐 튀어서 맞았나 봐요. 네, 붓펜으로 이제 발라놨고, 네, 전반적으로 아무래도 공칠 년식이다 보니까 세월의 흔적은 피할 수는 없죠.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제 그래도 색상이 은색깔이기 때문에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보는 거지, 옆에서 뒤에서 좀 멀리 당겨버리면 이게 뭐 기스가 있는지 없는지 잘 보이질 않으세요. 영상에서 보이시, 보시다시피 멀리서 제가 찍어드리면 크게 뭐 티가 나는 상황은 아니시고요. 이런 데도 살짝 살짝 아쉬운 점은 있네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 넓습니다. 뭐 요즘에 뭐 차박 많이 하시잖아요. 이 정도면 시트 앞으로 이제 숙이면 충분히 성인 남성 한 분, 두 분까지도 충분히 자고도 남을 수 있는 크기예요.
실내를 한번, 아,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도 지금 뒤로 좀 빼놨으니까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뭐 공간 자체로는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시트 상태들도 제가 봤을 때는 어디 해짐 없고 당연히 뭐 세월의 흔적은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뭐 뜯어져 있거나 뭐 이런 부분은 따로 보이진 않네요. 자, 앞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쪽은 제가 저희가 이제 실내 클리닝이랑 다 이렇게 이제 상품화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자, 앞쪽에도 보시다시피 뭐 살짝 살짝 뜯어지진 않았고 가죽이 벌어져 있거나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짐은 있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제일 뭐 많이 타기 때문에 운전석은 이럴 수 있고, 그래도 상당히 긴 세월 어디 터지지, 아, 살짝 터졌나요? 아, 여기 살짝 터지기 직전이긴 한데, 어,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잘 버티고 있는 거죠. 자, 실내 보시면 이런 식으로도 이제 생활, 생활에 이제 팔, 팔꿈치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생활의 흔적들이 있어요. 자, 실내 들어와 보시고, 네, 옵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내비는 따로 없고요. 이렇게 이제 라디오 공조기 같은 거 있고, 아, 키는 뭐 돌려서 넣는 거 아니고 키는 여기 있어요. 문은 이제 여닫이식으로 이렇게 열면 되고, 키 없이 이런 식으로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 자, 키로수 확인해 드릴게요. 엔진 소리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 이게 육 기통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현대기아차 육 기통 디젤차는 정말 잘 만든 것 같거든요. 모하비라든가 베라크루저 이런 모델들은 연식이 오래됐어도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또 이게 굉장히 짧기 때문에 십만 칠천이백오십이잖아요. 이 정도 주행거리면 아직도 뭐 요즘에 이 정도 연식이면 매물 보면 뭐 삼십만, 뭐 진짜 심한 거 사십만까지도 쨍쨍한 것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베라크루저 십만 킬로면 뭐 거진 뭐 얼마 타지도 않았다, 뭐 이런, 이런 거죠 뭐. 전반적인 이제 옵션은 아무래도 공칠 년식이다 보니까 딱 있을 것만 있어요. 뭐 씨디 플레이어 있고, 라디오, 어, 라디오 같은 거 되고, 그 에어컨이랑 이런 것도 다 되어 있고, 확실히 이제 엔진 소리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모하비나 베라크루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런 차들도 나오면 좀 매입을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지금 열선 시트도 양쪽에 다 있고요.
네. 기어 변속할 때 뭐 크게 떨림이라든가 뭐 미션 충격 이런 것도 뭐 딱히 느껴지는 건 없어요. 뭐 변속이 들어가는 정도의 느껴짐만 느껴지지 막 툭툭 치거나 그런 부-, 불안 요소는, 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내, 내리막길이다 보니까 툭 걸리는 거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정상적으로 들어가죠. 네, R 놨을 때도 N 놨을 때도 D 놨을 때도 크게 뭐 큰 진동이라든가 뭐 이런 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러면 이제 미션이란, 미션 상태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어, 부드럽죠. 육 기통의 이 엔진 질감은 제가 봤을 땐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어, 차는 정말 육 기통을 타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어, 소리라든가 이런 게 참 좋아요. 사륜이시고 사륜 시스템, 이런, 이런 핸들, 블루투스 핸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가능하고요. 네, 요 트립 리모컨 세팅 옵션, 그리고 자, 썬루프 있습니다. 차량에 썬루프 있고, 썬루프 이연식에 썬루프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썬루프 보시면 자, 깔끔하게 열리고 닫히고, 그리고 얘는 위로 살짝 더 올릴 수 있어요. 자, 자, 살짝 올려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살짝 틈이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내리고 올리고. 네, 썬루프 작동 상태도 아주 좋고요. 에어컨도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에어컨도 지금 살살, 약간 좀 쌀쌀하기 때문에 일단 꺼놓고, 뭐 차량은 뭐 지금 요거, 요거 파킹 브레이크입니다. 사이드가 아니고 뭐 풋브레이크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은 아니고 수동으로 다 조정 가능하시고요. 네. 요즘 에스유브이, 대형 에스유브이 많이 찾다 보니까 지금 이 정도 가격에 뭐 이 정도 주행거리를 찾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저희가 봤을 때는 가격도 지금 제일 싸게 올라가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가격도 지금 굉장히 좋고요. 룸미러나 블랙박스 다 있고, 네.
아, 진짜 질감이 좋네요. 질감이 좋아서 확실히 이제 저거 많이 탐내하실 것 같습니다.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가격도 괜찮은 편이라서 주행거리나 가격, 가격이랑 일 인 차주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여기 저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리빠리 응답을 해드릴게요. 뭐 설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이상 뭐 드릴 건 따로 없을 것 같고, 오셔가지고 차 상태 보시면 정말 만족할 것 같아요. 엔진 소리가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엔진 소리만 듣고 있어서 기분이 좋을 정도로 상태가 훌륭하다고 봅니다. 영상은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